도형은 항상 이 블럭 조각이라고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겠지. 그치? 어떻게 하면 돼? 여기 B만큼 비어있지? 이 조각을 어때? 뒤집겠지? 그렇게 생각했지, 그치? 뒤집으면 둘 다 여기가 비어있잖아. 그래서 전체가 A의 제곱이니까 A 제곱에 요걸 빼냈으니까 B 제곱을 빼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괄호의 곱은 전체 넓이인 거야. 괄호의 곱은 전체 넓이 한 번에 가는 거지. 가로가 몇입니까? A 플러스 B잖아. 그치? 그럼 A 플러스 B의 뭐가 돼? 가로 세로 같으니까. 그치? 그 다음에 부분의 넓이는 어때? 맞으면 되지. 여기만 보고 답은 1번인 거야. 고민할 필요가 없는 문제입니다. 자, 59번을 보면 이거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나오지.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넓이를 구하면 이게 각각의 넓이하고 해가지고 여기 뭐 영역 자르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요렇게 갖다 붙이겠지, 그치? 붙이면은 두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A에서 C가 비어 있었는데 그 C가 어디에? 여기가 C가 되는 거지. 그치요? 그래서 가로가 뭐가 돼? 가로가 A 빼기 C가 되는 거지. 세로는 뭐가 됩니까? 어떻게? 여기에서 얘도 뛸 필요 없이 이렇게 같이 붙여버리는 거죠. 이렇게. 그럼 C만큼 길이 이렇게 밑에 빠지게 되면서 B에서 C를 뺀 게 되는 거야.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A 빼기 C, B 빼기 C 이렇게 곱하는 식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써도 되고 이거를 전개해서 쓰면은 자, 동류항 나오지. 왜냐면 AB 플러스 C제곱에다 가운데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AC 따로 써도 돼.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AC 따로 써도 되고 C로 묶어도 되고. 알겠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둘 다 맞다. 전체가 이제 7인 정사각형 모양 땅을 4개로 나누었는데 채송화, 봉숭아, 나팔꽃, 강낭콩 했는데 제일 작은 정사각형에 강낭콩을 심기로 했다. 얘가 강낭콩인 거잖아. 넓이가 25제곱미터로 제일 큰 밭에 나팔꽃을 심는데 여기 25인 거야. 그럼 여기 몇입니까? 여기가 몇이야? 여기 몇이야? 5지. 그럼 여기 몇이야? 2. 여기 넓이는 4가 된다. 그치?
일단 원리는 알잖아. 원리는 길이 구해가지고 곱하면 된다 아니까 세로는 구하기가 쉬웠지. 전체 x에서 y를 빼면 되니까 x-y였어. 근데 가로를 구하려고 하니까 이 길이를 몰랐어. 그치? 그럼 무조건 힌트를 하나 줘. 그럼 뭐라고 나와 있어? 이 사각형이 뭐다? 정사각형이다 라고 얘기가 나와 있는 거지. 그럼 여기가 뭐다? x-y인 거지. 그러면은 가로의 길이는 2x에서, 요것도 계산 실수하지 말고 2x에서 x-y를 식을 빼니까 가로를 해서 가로가 돼야 됩니다. 그치요? 그러면 2x 마이너스 x 플러스 y, x 플러스 y가 되는 거다. 그럼 가로가 x 플러스 y, 세로가 x 마이너스 y야. 합차네. 제곱 빼기 제곱하면 답은 몇 번? 2번. 합차. 제곱 빼기 제곱하면은 1번. 됐죠?